저는 희귀병으로 인해 오 년째 지체장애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장애인이 된 것도 힘들었지만 일상으로 돌아와 조금씩 걷기 시작하면서 이동할 수 있는 길에 제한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부축을 받아도 갈 수 없는 길들이 많아 좌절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밖에 나가지 않고 집안에서만 생활하면 안전하지만 그렇다고 집에 갇혀 지낼 수는 없었습니다. 몸이 불편하더라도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 위해 밖으로 나가려고 했습니다. 아프기 전에는 남편과 함께 백 대 명산을 등반할 정도로 걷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마흔일곱 번째 산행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병이 오기 한 달 전쯤 영월 백운산을 찾았던 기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동강을 내려다보며 걸었던 그때의 풍경이 자주 떠오릅니다. 가끔 산에 자동차로 올라갈 수 있는 곳까지 가서 주변을 바라보고 내려왔지만 직접 걸을 수 없어 아쉬운 마음이 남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장애인 복지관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신 구포 무장애 숲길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오 년 만에 두 발로 직접 산 숲길을 걸으며 단풍 산행에 도전해 보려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개장한 구포 무장애 숲길은 이름 그대로 장애가 없는 숲길입니다. 장애물이 없어 누구나 편하게 산을 오를 수 있는 등산로입니다. 구남역에서 시작되는 무장애 숲길은 교통약자나 저처럼 다리가 불편해 잘 걷지 못하는 분들도 데크길을 따라 안전하게 숲길을 걸을 수 있으며 해발 이백십 미터 범방산 하늘전망대까지 다녀올 수 있습니다.
장애인들은 두리발 택시나 바우처 택시를 이용해 구포 무장애 숲길 주차장에 하차하면 초입이 바로 시작됩니다. 초입부터 범방산 정상까지는 계단이 하나도 없는 완만한 경사로로 조성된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손으로 잡기 좋은 안전바가 있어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애가 생긴 후 새로운 도전이 정말 두려웠습니다. 절뚝거리는 제 모습이 너무나 초라해 보였고 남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아 간단한 가족 외식조차도 거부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는 절뚝거리면서 걷는 모습에서도 빛이 난다라고요. 엄마가 가진 장애가 마치 빛나는 액세서리를 걸친 것 같다는 말에 용기를 얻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데크길을 따라 오르다 보면 만나게 되는 성강 약수터와 절묘한 기암괴석들, 그리고 이름 모를 새들과 예쁘게 핀 꽃들까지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고도가 조금씩 높아지면서 나무들 사이로 보이는 낙동강과 김해공항, 멀리 양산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조망도 아름답습니다. 데크길 중간중간에 위치 표식이 잘 되어 있어 걷다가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응급상황이 생기면 자신의 위치를 쉽게 알릴 수 있습니다. 해마다 십일월 초면 알록달록 단풍이 예쁘게 드는데 올해는 단풍이 지각을 했는지 여전히 푸른색으로 남아있는 나무들이 많습니다. 담쟁이가 바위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도 신기하고 바위, 고사리, 편백나무, 소나무가 어우러진 풍경이 아름다웠습니다. 단풍이 들기도 전에 나뭇잎이 모두 떨어져 버린 앙상한 왕벚나무는 유난히 쓸쓸하게만 보입니다.
드디어 두 시간 가까이 걸어 해발 이백십 미터 범방산 하늘전망대에 올랐습니다. 정상에 계신 분들이 대단하다며 박수로 응원해 주셨습니다. 나의 두 발로 내 힘으로 걸었다는 사실에 큰 성취감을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비록 높은 산은 아니지만 산 정상에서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두 발로 서서 멋진 풍경을 바라보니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뿌듯함이 밀려들며 내가 장애인이라는 걸 잠시 잊게 됩니다. 삼십 년 동안 수없이 오르내렸던 금정산 고단봉도 한눈에 들어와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다리가 불편한 분들이나 휠체어를 탄 장애인도 맑은 공기를 마시며 숲길을 따라 산 정상에 오르고 싶은 마음은 비장애인과 다를 바 없습니다. 구포 무장애 숲길은 울창한 숲과 아름다운 낙동강의 풍광을 덤으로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가을 단풍 속에서 행복한 산행을 마쳤습니다. 오늘 구포 무장애 숲길을 통해 범방산 하늘전망대까지 다녀오며 나도 할 수 있다는 성취감과 자존감을 느꼈습니다. 가족이 없었다면 극복할 수 없었던 힘든 시간들. 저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계속 도전하며 나의 한계를 이겨내고 싶습니다. 이제는 비록 백 대 명산을 오르자는 약속은 지킬 수 없지만 오늘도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행복한 무장애 숲길을 걷습니다.